아홉 시 매일 기도회에 함께 기도하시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 토요일인 오늘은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모든 청년들과 우리의 다음 세대의 신앙이 회복되고 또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한 믿음의 세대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내가 기도하노라 라는 말로 시작이 되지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드린 구체적인 기도의 내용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매우 각별한 관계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오는 것처럼 바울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지만 성령께서 이를 막으셨지요. 아시아를 향한 길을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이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보게 되었지요. 그래서 결국 길의 방향을 바꾸어서 마게도냐로 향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만나게 된 첫 성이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오랜 기다림과 또한 기도 끝에 새롭게 나아가게 된 마게도냐에서 처음 만난 이들이 바로 빌립보의 성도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빌립보 성도들은 이 그의 사역 여정에서 결코 잊을 수 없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이었던 것이지요. 이들을 향하여 드린 기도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빌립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옥중서신입니다. 즉 바울이 갇힌 자의 몸으로 적어 내려간 편지입니다. 일상적이거나 한가롭거나 또 평안한 상태로 적은 그런 편지가 아니라 두렵고 불편하고 또 위급한 상황이라는 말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바울은 지금 당장 자신의 구명과 또 이 위기로부터 벗어나기를 간구하고 또 기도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다급한 상황이 분명하지요. 그러나 오늘 바울의 기도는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지극한 사랑과 기대 또 소망이 정말 가득 담아진 중보의 기도입니다. 비록 지금 나의 처지가 힘들고 아주 어렵지만 소중한 이들을 위한 중보를 멈추지 않고 있는 그런 바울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드러납니다.
매주 토요일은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또 교육부와 청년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당면한 그런 어려움이 많이 있지요. 문제들도 있습니다. 긴급한 기도의 제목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토요일은 좀 긴 호흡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기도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양제일교회의 다음 세대, 또한 우리 각 가정의 자녀들을 축복하면서 오늘 바울의 기도를 함께 따라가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가 풍성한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안양제일의 다음 세대가 풍성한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아멘. 어, 오늘 본문 구 절을 보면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위한 중보로 그들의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원래 사랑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투옥되어 있을 때에 사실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이 바울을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도 이 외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지요. 그러나 빌립보 교회는 선교비를 보내고 바울의 옥바라지를 도왔습니다. 바울에게 입을 옷과 또 음식을 보내주고 특별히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동역자를 보내어서 바울의 옥중 생활을 돕게 하였던 것입니다. 이미 사랑이 아주 풍성한 빌립보 교회였는데 그 사랑이 더욱더 풍성하게 되기를, 사랑이 더욱 넘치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기도처럼 우리의 다음 세대를 향하여 더욱더 풍성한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하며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착하고 온순한 성품을 말하는 것이 아니지요. 사랑은 능력입니다. 믿는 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능력은 바로 사랑입니다. 성령이 거하는 자에게 여러 가지 은사와 능력이 고루 주어지지만 사랑이 없으면 그 모든 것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요. 사랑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보다 사랑이 제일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합니다. 예수님, 주의 재림, 즉 세상 끝날에는 어떤 징조가 나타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지요. 어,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거짓 그리스도가 등장하고 기근과 지진 이런 재난이 있고 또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게 되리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덧붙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여러분, 말세의 징조 가운데 하나는 다름 아닌 바로 사랑 없음입니다. 인간의 지식과 기술은 정말 날로 날로 한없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 세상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더 좋은 곳, 더 살기 좋은 곳이 아니라 더 무섭고 더 잔인하고 더 척박하게 변해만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이 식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사랑이 없어서 신음하고 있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사랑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중보할 때에 오늘 바울의 간구를 따라 풍성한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한 번 더 저를 따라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양제일의 모든 다음 세대가 풍성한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둘째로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진실함과 순결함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아멘. 그리스도의 날이란 심판의 날, 세상 끝날을 의미합니다. 많은 지혜자가 말하듯이 여러분, 삶은 어떻게 시작하느냐보다 어떻게 마치느냐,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마침이, 마무리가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이 구약의 역사서 가운데 특별히 이 역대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솔로몬이 정말 얼마나 빛나는 인생을 살았는지 기술이 잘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 왕 때에 이스라엘에서는 은이, 예, 은이 <laughs> 길가에 돌처럼 흔했고 또한 고급 목재인 백향목이 뽕나무처럼 지천에 깔려 있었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정말 왕으로서 더없이 태평성대를 누렸던 사람이 솔로몬 왕이지요. 솔로몬 왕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어주신 지혜로 많은 은혜와 또한 부요함을 누렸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초심, 첫마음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인생은 우상 숭배로 얼룩진 채 마무리가 되고 맙니다. 많은 부를 누린 만큼 그는 더 많은 이방신을 섬겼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 축복 기도할 때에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옵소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자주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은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인물 가운데에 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시작은 정말 좋았지만 끝이 나빴기 때문입니다. 마무리가 좋지 않았던 성경의 인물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안양제일의 다음 세대가 끝까지 믿음으로 살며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리스도의 날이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이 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주목받고 반짝거리는 인생, 그래서 이 잠깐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이목이 집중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평생 한 방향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 한번 기도하시지요. 하나님, 안양제일의 다음 세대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주님만 따르게 하소서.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가 열매 맺는 인생 되기를, 이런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의의 열매가 가득해지기를 중보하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풍성한 열매 맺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땀 흘린 대로 수고한 대로 거두고 누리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각자의 삶에서 넘치는 열매로 다른 이들을 섬기고 베풀고 나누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축복된 삶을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열매 맺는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 십일 절 오늘 본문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열매 맺는 비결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방법뿐입니다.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열매를 아주 많이 맺게 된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단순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사실 이 진리를 외면하면서 삽니다. 이 진리를 알고 있지만 정작 떠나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왜 내 인생은 열매가 없느냐고, 왜 하나님 내 인생에 열매를 주시지 않느냐고 하나님을 향해 따지고 원망하고 부르짖고 울부짖으며 힘들어하곤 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당장 눈앞에 닥친 필요들이 공급되고 또한 문제가 해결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해야 하지요. 건강, 학업, 또 친구 관계, 진로, 취업, 입시, 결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제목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넓게 보면 사실 삶을 통해서 맺어야 할 열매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되고 주님 안에 거하기를, 주님과 동행하기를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가장 시급하고 또한 중요한, 중요하게 여겨야 할 기도의 제목은 우리의 다음 세대가 예수님과 동행하며 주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안양제일의 모든 다음 세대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의 다음 세대가 풍성한 사랑의 사람이 되고 끝까지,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인생이 되며 오직 예수 안에 거하여 열매 맺는 인생이 될 때에 이 삶이 곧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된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의 중보를 통하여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기억하며 여러분의 자녀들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십시오. 풍성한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그리스도의 날이 이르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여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다음 세대의 영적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예배가 삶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도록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 기도로 깨어 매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속적 가치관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 사랑하는 삶을 실천할 수 있도록 각 가정이 예배의 공동체가 되고 부모가 자녀에게 믿음의 본이 될 수 있도록, 또한 특별히 모태신앙으로 자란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에 자립하기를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교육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육부의 모든 교역자들과 교육지원부 각 부서의 모든 교사들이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소아부는 와 하나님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칠월 구일과 십일, 아동부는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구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칠월 십칠일에서 십팔일, 중등부는 선을 넘는 믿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칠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고등부는 역시 칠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까지 생명, 소명, 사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여름 수련회 성경학교가 진행이 됩니다. 칠월 한 달 하나님께서 우리 교육부 가운데에 정말 폭포수와 같은 은혜 부어주시기를 여름 사역을 통하여서 비록 온라인으로 진행될지라도 믿음과 성령 충만해지는 우리 교육부 모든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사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사 은혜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청년들이 전심으로 예배하며 함께 모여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청년부의 여름 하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백 삼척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이 주제는 뷰티풀 피트이라는 주제입니다. 예청년부는 팔월 육일에서 팔일, 요셉청년부는 팔월 십사일과 십오일 이 선교가 진행이 됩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복음의 아름다운 발걸음을 믿음으로 내어 디딜 수 있도록 선교의 비전으로 충만한 이번 하계 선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